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18편 30절에서 42절까지 보겠습니다. 30절에서 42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아멘. 어제는 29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시인은 20절, 21절에서 자신이 원수들로부터 구원받은 것이 자신이 하나님의 언약관계에 충실해서 하나님의 뜻인 율법과 규례를 좇아 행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응해 주신 결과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는 30절에서 그가 의지했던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가 얼마나 믿을 만한지 그리고 또 완전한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구원받은 이런 경험과 확신의 근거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완전하고 믿을만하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을 믿고 그에게 피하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믿고 그 믿은 자마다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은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거짓말하실 수 없고 진실무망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거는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 이렇게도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행하시는 진실무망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그분을 신뢰할 때 우리는 그 약속을 따라 약속을 경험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런 형태의 의문문을 수사 의문문이라고 부릅니다. 즉 여호와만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 반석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시인은 여호와와 또 하나님, 하나님이 원어로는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호와나 엘로힘이나 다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여호와는 이스라엘과의 언약 관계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이름이고, 엘로힘은 전능자, 절대자, 모든 신 위에 뛰어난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따라서 31절의 이 고백은 이스라엘과 언약 관계에 있는 여호와만이 우주와 역사의 절대자이시요 전능자이시고 또 그분만이 반석과 같이 가장 안전하게 믿을 만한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시인은 이렇게 여호와의 유일신앙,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고 절대자이심을 이렇게 간단한 고백을 통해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영생은 바로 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시인은 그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시인은 앞에 29절에서 이 유일하시고 절대적이시고 절대적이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서 적진을 향해 달리고 담을 넘는다고, 성벽을 넘는다고 말을 했는데, 이제 32절에서부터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근거가 무엇인지를 묘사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 하나님이, 이 엘로힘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신 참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분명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셨다라고 할 때 하나님이 내 팔을 강하게 하셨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힘으로 내게 띠 띄우셨다, 이 얘기는 군인들이 허리띠를 단단히 졸라매고 그렇게 할 때 힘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시인에게 힘과 능력으로 덧입혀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하나님은 시인의 길을 완전하게 하셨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것은 울퉁불퉁하고 구부러져 있는 시인의 앞길을 곧게 평탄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의미로 시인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대적을 완전히 물리치고 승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번에는 그가 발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날렵한, 날랜 암사슴처럼 하나님께서 시인을 도우셔서 민첩하게 적진을 향해 달리며 도망치는 적들을 물리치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에베소서 강의를 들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가 이런 구약의 표현으로 지금 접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시죠. 그래서 높은 곳에 세우셨다, 이 얘기는 같은 맥락의 말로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에게 힘을 주셔서 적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높은 곳에 있는 고지나 요새를 그가 차지하게 하셨다라는 말로 적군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물리치게 되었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번에는 손과 팔에 대해서 또 언급합니다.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셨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칼을 사용하는 그런 법을 가르쳐 주셨다, 이런 말도 되고, 그가 전쟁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전술과 전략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다, 가르쳐 주셨다, 이런 고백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의 팔에 힘을 주셔서 놋활을 당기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데, 놋활은 사람의 힘으로는 당길 수가 없는 그런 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시인에게 힘을 주시자 그가 감당할 수 없었던, 생각할 수 없었던 능력 이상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셔서 놋활을 당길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총체적으로는 자신이 치렀던 이 전쟁의 원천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에 의한 것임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전쟁은 일방적으로 공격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방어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인에게 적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도록 구원하는 방패를 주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라는 거죠. 또한 시인이 전투로 지쳐 있었을 때 권능의 상징인 하나님의 오른손이 그를 붙들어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주의 온유함이 그를 크게 하셨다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온유함이 원어로는 아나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문맥에 따라서는 응답 또는 관대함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두 가지 모두 가능한 번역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힘을 주셔서 전쟁을 치르고 승리할 수 있게 하셨던 것은 우리 앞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그가 환난 가운데 새가 비명소리를 짓는 것처럼 그렇게 절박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은 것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응답하심을 통해서 나를 크게 하셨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또 관대함으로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시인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적군을 물리칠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은 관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관대함이 이렇게도 번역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를 조합하면 관대하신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셔서 나를 크게 하셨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거죠. 그를 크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존재감을 적들에게 크게 느껴지도록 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표현은 앞에서 등불을 켜시고 흑암을 밝히셨다라고 하는 말과 같은 표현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를 원수들 앞에서 존귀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죠. 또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이 표현 역시 앞에 19절에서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그가 좁은 길에서 자유롭게 걷지 못하고 넘어질 뻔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고백인 겁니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이것은 도우심을 힘입어서 원수를 적당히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켜서 더 이상 자신을 치기 위한 전쟁을 도모하지 못하도록 하기까지 싸우겠다라고 하는 다윗의 결연한 의지를 표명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이 이런 의지를 표명하고 있는 것은 단지 어떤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또는 개인적인 보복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을 위한 그의 신앙적인 열심에서 기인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 그렇게 바알을 섬기는 이스라엘의 그 제사장을 다 죽이기까지는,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까지는 내가 쉬지 않겠다라고 말한 것과 같은 맥락인 겁니다.
이런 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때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 족속을 다 진멸하지 못하고 그들을 남겨둔 결과 그들이 두고두고 이스라엘의 가시와 같은 그런 존재가 되어서 그들에게 바알을 숭배하게 하고 그들의 신들을 섬기게 하는 그런 방해거리가 되었던 것을 생각해 볼 때 다윗이 그들이 더 이상 전쟁을 도모하지 못하도록 하기까지 그들을 멸망시키겠다라고 하는 이런 결연한 표지는 신앙적인 열심에서 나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궁극적으로 성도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도래를 위해서 대적과 싸우는 일에 결코 적당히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죄와 육신과 세상과 사탄과의 싸움에서 철저하게 싸워 승리하겠다라고 하는 결연한 의지가 우리에게 요구되는 거예요. 작은 승리에 취해서 마치 완전히 전쟁 자체가 끝난 것처럼 우리가 더 이상 싸울 필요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요구되는 겁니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이것은 시인이 앞에서 구체적으로 언급한 그런 것들을 요약하고 있는 거죠. 그는 앞에서 신체들의 힘을 주셔서 하나님이 그 자신의 신체 여러 곳에 힘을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결국 그것은 적들과 전쟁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힘입어서 적진을 향해 용감하게 돌진하고 싸워서 그들을 굴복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정말 우리가 사무엘 상하를 읽어보면 또 열왕기나 역대기를 읽어보면 다윗은 전쟁할 때마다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전쟁사를 기록한 기자들은 그 승리의 원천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다윗 역시 자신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자신의 전술적인 능력이나 자신이 소유한, 자신이 지휘하는 군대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음을 여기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불행하게도 나중에 보면 그가 인생 말년에 인구조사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루에 7만 5천 명이 죽는 그런 전염병이 돌게 하는 일이, 그런 벌을 내리시죠. 결국 그 인구조사하는 것은 결국 내가 이렇게 이룬 것이, 내 자신이 이룬 이 모든 것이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백성들의 숫자, 그 군대의 강력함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런 불신앙의 행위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벌을 내리셨던 겁니다.
그러나 이때는 다윗이 자신의 승리의 원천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등을 돌렸다라고 하는 것은 원수들이 도망을 쳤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그들을 쫓아가 멸망시키는 그런 통쾌한 승리를 경험함으로써 여호와의 능력을 맛보았습니다. 그렇게 도망치던 자들이 무엇을 하였는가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진술합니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다윗의 원수들도 전쟁에서 패해서 도망치면서 그 급박한 위기 가운데서 다윗처럼 그렇게 새들이 비명을 지르는 것처럼 막 그렇게 부르짖었습니다. 그들이 부르짖었던 대상은 그들이 섬기는 신들이었습니다. 그 신들이 자신을 구원해 주기를 원해서 그렇게 부르짖었지만 그들의 신은 만들어진 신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존재하지도 않고 당연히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할 그런 존재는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신들에게 구원을 호소해도 응답이 없자 급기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에게까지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언약의 하나님은 그들에게는 그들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언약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지 그들을 이스라엘의 원수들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힘이 우세할 때는 이스라엘 향해서 너희들이 섬기는 신이 어디에 있느냐고 비웃었던 자들이 이제는 급하게 되니까 믿지도 않는 여호와를 향해 부르짖었지만 응답이 없었죠. 오히려 하나님은 그들이 원하는 구원이 아니라 번개와 우레소리를 동반한 심판으로 그들이 평상시에 믿지 않았던 하나님의 존재를 엄위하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원수들의 이런 모습은 믿지 않는 신자들에게서도 흔히 발견됩니다. 그들은 평상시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지만 그들이 어떤 인생의 위기에 빠졌을 때 그들의 환난 날에 여호와께 부르짖고 우리에게 도움을 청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시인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바람 앞에 티끌이나 거리의 진흙이란 무가치하고 허무하기 짝이 없는 그런 존재를 의미합니다. 시인은 이런 표현을 통해서 전쟁에서 멸절당해서 대적들의 시체가 막 땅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은 악인의 종말의 비참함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시인은 이런 구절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어떻게 원수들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는지를 밝히면서 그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도 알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용기를 발휘해서 적진을 향해 달리고 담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전쟁을 치를 수 있도록 힘을 주셔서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가능하지 않고 오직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만 그리스도인의 삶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해 줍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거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충만해지고 기쁨으로 일종의 어떤 흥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가 우리가 조심해야 할 때입니다. 그 기쁨으로 충만해서 우리가 흥분하고 우리의 원수들과의 싸움을 우리 힘으로 싸우려고 할 때가 바로 그때예요. 기쁨이 막 있으니까 막 주님을 위해서 뛰어나가려고 하는 거죠. 이번 주에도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의 인격적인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그는 범사에 근신하고 절제하고 신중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바로 이것과 연관되어 있는 겁니다. 다윗이 적진을 달리고 성벽을 뛰어넘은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데서 오는 흥분된 마음만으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향한 감사한 마음으로 충만해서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전쟁에 그렇게 뛰어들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것도 있었지만 그 마음과 함께 자신을 능하게 하시는, 그래서 전쟁을 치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주심을 힘입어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성령으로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는 절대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단 한 절음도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아침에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이 은혜를 누린다고 하시고 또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신하는 데서 오는 그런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합니다. 그 기쁨과 그 흥분된 마음으로만 우리가 우리의 원수들과의 싸움에서 싸울 수 있게 되는, 싸우게 만들지 못합니다. 우리의 싸울 것은 혈과 육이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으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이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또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복된 소식들을 들을 때마다 우리 마음엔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찬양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그래서 눈물 콧물을 흘리고 감사함으로 자리를 떠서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그 눈물이 채 마르기도 전에 벌써 우리가 실패하고는 그런 경험들을 수시로 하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사실들을 그 순간 우리가 잊고 있기 때문인 것을 우리의 경험을 통해 고백하게 됩니다. 시인이 적진을 향해 달리고 성벽을 뛰어넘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는 데서 오는 그런 기쁨과 흥분된 마음이 아니라 그런 자신을 하나님이 능하게 전쟁을 치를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 결과 그렇게 할 수 있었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가 범사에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을 통해 주시는 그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 승리를 경험했을 때 다윗처럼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셨기에 이 모든 승리가 가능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